아, 나 그 사람 너무 찾고 싶네. 남자 셋이서 토크하는데 유튜버였나? 뭐 사무실에서 본 거 같기도 하고 어디서 봤는지 모르겠는데 제 손목 보고 관심이 필요하다고 하셨던 분, 뭐 하시는 분이었지? 기자님이신가 그분도? 만나 뵙고 싶어요. 네. 말 어른이지만 어른 공경 중요하지만 <laughs> 그런 말 한마디 함부로 하는 게 되게 상처라고요. 당신은 관심받기 위해서 그 손목 긋고 그랬나? 딸한테 그렇게 가르칠 거예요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러면서 저 스물아홉 살인데 그것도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. 지금 애기들 싸움하는 거 아니에요, 아저씨. 그 아저씨가 이걸 보신다면 어, 저 진짜 진심으로 대면하고 싶어요. 저보다 어른이시면 말을 좀 더 잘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? 적어도 저보다 배우신 게 더 많으실 텐데. 근데 이거는 음, 저를 위한 거였어요. 털어놓을 데가 없어요, 여기는. 믿을 만한 사람이 없었고, 있었는데 위로 갔고. 되게 외로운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로지 일 때문에, 가족들 때문에, 아니 가족들 <laughs> 덕분에, 그리고 내가 챙겨야 할, 챙기고 싶은 내 사람들 덕분에, 일 때문에, 내 꿈 때문에 있는 거지 사람들이 좋아서 있는 건 아니에요. 네. 못 믿겠어요, 사람. 네. 그럼 그냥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그냥 감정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계산적이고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거를 저는 사실 좀 이해를 많이 못하겠어요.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, 네. 헷갈려요, 저는. 좀 이해를, 저도 막 얘기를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.
그래서 바짝 열심히 치료받고 바짝 열심히 복귀가 가능하다면 차근차근 진짜 열심히 해서 하고 싶고, 음, 만나야죠. 그 사람들이랑. 코로나 끝나면 엄마 데리고 여행도 좀 가보고 싶고. 음, 좋아하는 게 있나요? 하고 싶은. 저는 진짜 연예인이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에요. 어, 가수도 연기도 정말 하고 싶은 일이에요. 특히 연기 같은 경우에는 음, 제가 경험도 사실 무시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연습하고 이제는 제대로 연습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요. 좀 그전에는 시간에 쫓기듯이 대사만 외우고 보여줬다고 하면, 왜냐면 그때는 가수가 더 중심이었으니까, 이제는 작품을 맡게 되면 정말 단역이라도 제대로 연습하고 표정 연기 연습도 많이 배우고 제대로 공부하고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저는 그 쉬는 걸 잘 못해요. 그래서 어, 연예인 생활 끝나자마자 아르바이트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음, 복귀 전까지는, 지금은 좀 대인기피증이 좀 심해져가지고 하, 알바를 못하고 있답니다. 근데 집값도 많이 오르고 대통령님께서 집값을 너무 올리셔가지고, 근데 뭐 금전적인 거에 있어서는 옛날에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데 꿈만 같죠 뭐.
아, 저는 좀 쉬면 불안해요. 네. <laughs> 쉬는 걸 잘 못해요. 어렸을 때부터 쉬는 걸 잘 못했어가지고 바삐 움직이는 게 스트레스가 풀려요. 그리고 잡생각이 안 들고, 음, 지금 몇 시예요? 맞아요. 일이 있는 게 행복한 거예요. 백신도 맞아야 되는데, 음, 자야겠구나. 아이고. 백신 맞고 자꾸 잘못되는 경우가 많아서, 네. 이건 뭐, 우리나라는 잘 돌아가는 건가? <laughs> 백신이 치료제로 나온 건데 엄마한테 맞지 말라 그랬어요. 무서워서. 음, 대통령님 맞으면 맞으려고요. 네. 다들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앞으로 또 제가, 음, 또 막 시끄러워질 수도 있어요. 이게, 음, 언제 또 언급을 할지. 근데 자꾸 기자님들이 언급을 해주시니까 자꾸 기억이 떠오르고, 기억이 지워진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. 자꾸 기억 지우고 새 삶을 살으라고 하는데 그거는 본인이 아니니까 할 수 있는 얘기고요. 잘 살 거예요. 네, 앞으로 잘 살 거고 바보같이 안 살 건데요. 똑똑하게 어, 단단하게 살 건데 뭐 악플러들이야 뭐 계속 나한테 얘기하든지 말든지 뭐 풀어도 상관없는데 어, 그거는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. 니들이 나한테 욕을 한다고 해서 뭐 스트레스가 풀리면 마음껏 해도 되겠지만 그거 되게 불쌍한 건데 너네 부모님한테 되게 먹칠하는 그런 거야. 그래도 야 좋겠다. 요새는 뭐 컴퓨터 속도도 되게 괜찮나 봐. 나 때는 컴퓨터 한 대씩 쓰는데 속도도 되게 안 좋았는데. 아, 욕 많이 해. 욕 많이 하고 풀고 싶으면 풀고. 요즘 정신이 어느 정도는 괜찮아가지고 죽긴 왜 죽어. 문제는 니들 말 들을 생각은 없어가지고 그냥 욕만 많이 했으면 좋겠고, 어, 딴 거는 사람 상식선으로 보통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안 그런 사람들은 조금 여기 든 거 없다고 제가 판단해도 되는 거죠? <laughs> 이상한 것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알아서 판단하겠습니다. 뭐 악플러들은 괜찮아요. 괜찮고 저는 분 풀릴 때까지는 제 악이 진짜 풀릴 때까지는 지겹더라도 뭐 어떡해. 보기 싫으면 안 보면 되는 거지. 차단을 해요. 팔로우를 취소하던가. 안 보면 되는 거지. 왜 자꾸 그만 좀 언급하라 하는데 기자님들이 언급 안 하면 저도 안 할게요. 근데 나도 분풀이 할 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내 친구들한테 하고 싶지는 않아요. 눈물 나요. 내 친구들도 힘든데.
그냥 허공에다 말하고 싶은 거지. 그리고 궁금해하는 사람들 많잖아. 솔직히. 궁금하고 싸움 구경 재밌어하고. 우리나라 그렇잖아요. 그리고 나 거짓말 안 해요. 없는 얘기 안 하고 허언증 없으니까 걱정 말고. 그리고 응원해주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제대로 꼭 갚을 수 있는 날 왔으면 좋겠고 믿어줬으면 좋겠어요. 저 제가 워낙 표현을 못해가지고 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좀 화나더라고요. 미나한테는 지금 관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게 적어도 당신 관심은 필요 없지만 말은 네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참. 음. 인스타 라이브로 주셨던 게 아니라 너가 중간에 들어와서 모르겠나 보다. 오늘 나는 음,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했고 풀 데가 없어서 여기서 말을 한 거고, 처음부터 봤으면은 좀 이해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어제 글을 올린 이유도 인스타 라이브를 킨 이유에 대해서도 저는 설명을 했고요. 음, 네. 현실, 그리고 피해자들 입장, 가해자들 입장, 소속사들의 입장에 대해서 저도 아는 부분이 조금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킨 거였어요. 에휴, 왜 설명을 해봤자 이상한 말 떠드실 분들은 계속 떠드시고. 그러면 안녕. 감사합니다. 얘기 많이 들어주셔가지고.